쉰 살 넘으면 왜 혼자가 더 편해질까? 그 심리적 이유 네 가지. 쉰 살을 넘기면 삶의 속도도 관계의 무게도 달라집니다. 젊을 때는 사람을 만나야만 에너지가 채워졌는데 중년 이후에는 오히려 혼자 있는 시간이 더 편안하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죠. 이건 고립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. 오늘은 왜 오십 이후 혼자가 더 편해지는지 그 이유를 네 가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일. 혼자 있어도 불안하지 않은 나이가 된다. 젊을 때는 관계 속에서 인정받고 누군가와 함께 있어야만 마음이 안정됐습니다. 나를 어떻게 볼까? 이 사람과 잘 지내야 하지 않을까? 이런 감정이 늘 따라다녔죠. 하지만 오십이 넘어가면 달라집니다. 경험이 쌓이고 기준이 명확해지고 혼자 있는 시간이 더 이상 공백처럼 느껴지지 않습니다. 혼자 있어도 괜찮다. 이 감정을 이해하게 되는 나이. 그 해방감은 생각보다 큽니다. 함께 있어야만 하는 관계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삶을 채울 수 있다는 자유가 찾아옵니다. 이. 감정 소모가 점점 버거워진다. 오십 이후에 삶은 해야 할 역할이 많습니다. 일. 자녀, 부모 건강 문제. 하루가 버겁고 에너지가 금방 고갈됩니다. 이때 가장 피곤하게 만드는 건 바로 감정 노동입니다. 불필요한 대화, 애매한 관계, 억지로 맞춰야 하는 억압된 분위기. 예전에는 참을 수 있었던 것들이 중년에는 더 크게 느껴집니다. 그래서 몸이 먼저 말합니다. 조용한 게 좋다. 말 안 해도 되는 사람이 좋다. 아무 생각 안 해도 되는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다. 혼자가 편해지는 건 감정을 지키기 위한 가장 현실적인 선택입니다. 삼. 관계보다 리듬이 더 중요해진다. 오십이 넘어가면 삶의 리듬이 무엇보다 중요해집니다. 언제 자고 언제 쉬고 언제 걷고 나만의 루틴이 건강을 좌우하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타인과 함께하면 이 리듬이 자꾸 깨집니다. 식사 시간도 대화의 속도도 활동량도 다르기 때문이죠. 그러면 피로가 쌓이고 몸과 마음이 쉽게 흔들립니다. 혼자 있을 때는 내 루틴이 그대로 유지되고 리듬이 깨지지 않아 삶이 훨씬 단단해집니다. 결국 편안함은 누구와 함께가 아니라 내 속도대로 살 수 있느냐에서 오는 겁니다. 사. 남보다 나를 돌보는 일이 더 시급해진다. 나이가 들수록 몸의 변화가 분명해지고 마음의 신호도 더 잘 느껴집니다. 이때 타인의 기준에 맞춰 사는 관계는 점점 버거워집니다. 내 건강, 내 취향, 내 감정에 더 집중해야 하는 시기가 오기 때문입니다. 오십 이후가 되면 누구를 위해 사는 시간이 아니라 나를 돌보는 시간이 더 중요해집니다. 책을 읽고 싶으면 책을 읽고, 걷고 싶으면 걷고, 조용히 있고 싶으면 조용히 있는 것.
혼자 있는 시간이 공허함이 아니라 오히려 풍요로움이 됩니다. 엔딩. 오십 이후 혼자가 편해지는 건 외로움 때문이 아닙니다. 오랜 시간을 살아오며 결국 마음이 향하는 방향이 단순함과 고요함이기 때문입니다. 사람을 덜 만난다고 삶이 작아지는 것은 아닙니다. 오히려 나에게 맞는 호흡과 리듬을 찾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. 중년 이후의 고독은 지켜야 할 외로움이 아니라 이제야 비로소 얻는 평온함일지도 모릅니다.